안녕하세요. 한국의 보람찬 소식 K-보람입니다. 요즘 밖을 다녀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하고 다니긴 하지만 국내에서는 일상생활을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여행을 다니는 인파도 있죠. 하지만 이렇게 안전한 나라는 별로 없는 실정인데요. 정부는 코로나19가 급속도로 확산 중인 이라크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근로자들을 국내로 특별수송하기로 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17일 정부는 이라크 건설 현장에 남은 근로자 800여 명의 조속한 귀국을 돕기 위해 이르면 내주부터 특별수송에 나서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세균 총리는 최근 해외 유입 확진자 중 상당수는 우리 기업이 수주한 이라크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근로자분들이다. 현재 이라크는 매일 2,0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올 정도로 코로나의 기세가 맹렬하다. 국익을 위해 가족과 멀리 떨어져 일하면서 감염병 위협에까지 노출된 우리 근로자의 안전과 건강을 보호하는 것은 국가의 기본적 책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외교부, 국토부 등 관계부처는 우한과 이탈리아 교민 등의 이송 경험을 거울 삼아 수송, 검역, 격리, 치료 등 일련의 행정 및 의료 지원에 소홀함이 없도록 조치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장기화로 우울증, 불면, 공황장애 등 소위 코로나 블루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다. 바이러스 방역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심리 방역도 정부가 세심하게 챙겨야 하겠다며 복지부 등 관계부처는 그동안 추진해온 대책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보완할 점은 없는지 검토해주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국민의 심리까지 신경 쓰는 섬세한 K방역, 역시 명불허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여름이 다가오며 답답하신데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필수로 착용하고 계신데요. 그런 점만 봐도 우리나라의 높은 민주시민 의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많이 힘드실 테지만 최전방에서 고난을 겪으시는 의료진들을 생각해서라도 다 같이 조금씩 배려하고 조심하고 힘든 시기를 함께 이겨나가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